잠언 십구 장 일 절에서 칠 절에 있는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지식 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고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가느니라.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굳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늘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라 할지라도 그릇이 없어졌으리라. 아멘, 아멘. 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가난하게 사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행복하게 잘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렇지만 이 땅은 일시적으로 사탄이 지배하고 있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인간들에게 <clears throat> 무한한 경쟁을 통해서 우열을 가리게 만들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부자와 가난한 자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 사회 구조로 이끌고 있습니다. 자본주의든 공산주의든 사회주의든 민주주의든 모든 사람들, 모든 사람들한테 공평하게 똑같이 나눠줄 수는 없습니다. 경쟁하다 보면 우열이 가려지고, 우열이 가려지다 보면 잘 사는 사람, 못 사는 사람들이 생기게 돼 있습니다. 공산주의라고 다 똑같지 않습니다. 밑에 사람들은 똑같이 배분한다고 하는 척하지만 실제적으로 고위급이 올라갈수록 우열이 생겨서 빈부격차가 심한 것이 또 공산주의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는 그런 경쟁을 통해서 우열이 있기 때문에 부자와 가난한 자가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 가난한 자들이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너희는 가난한 자들을 좀 도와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오늘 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아멘. 아멘. 어떤 사람이 그런 글을 썼어요. 그 글을 쓴 사람이 저와 이름이 똑같습니다. 뭐냐면 인간은 팔십 퍼센트가 운명이라는 거죠. 우리가 만약에 북한에서 태어났어 봐요. 다행히 한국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이런 자유를 누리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재벌가의 자식으로 태어나 봐요.
그러면 그 사람은 어려움 없이 살아갑니다. 근데 가난한 사람의 자녀로 태어나면 그 사람은 평생 제대로 펴보지도 못하고 살아갑니다. 어쩌면 저와 여러분이 그런 케이스도 있어요. 저희 부모님들이 정말 힘들고 어렵게 살아서 쉽게 얘기해서 소도 비빌 언덕이 있어야 된다고 얘기하지만 비빌 언덕이 없는 사람들은 그냥 그대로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뭘 잘못해서 가난하게 사는 게 아니라 운명적으로 가난하게 살거나 부자로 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그 안에서 아, 내가, 내가 뭔가를 잘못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하신 그 환경에 우리는 살게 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다는 것을 깨닫기만 한다면 가난하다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은 낭망하지 않고 성실하게 살아갈 겁니다. 우리가 성실하다, 이 얘기는 뭐냐면 맡겨진 일에 대해서 완벽하게 끝내려고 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저와 여러분은 삶에서의 가난함보다는 우리 심령이 가난한 것을 먼저 선택을 하셔야 돼요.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너희가 육신적으로 잘 살든 못 살든 아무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너희가 중요한 거는 심령이 가난하다는 거예요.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자기가 없는 거예요. 자기 생각, 자기 뜻, 자기 욕심, 욕망, 자기 자존심, 체면 등이 없는 상태. 아니, 내려놓은 상태. 있는데 그걸 내려놓는 상태. 그래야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뜻을 쫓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자기를 부인하는 삶, 그리고 또 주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나의 외적인 환경이 어떠하든지 간에 저와 여러분은 현재적으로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면서 살아갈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과 교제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게 주님과 교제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게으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 이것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가난하다고 기죽, 기죽을 수는 있지만 내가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다 보면 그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다라는 거죠. 여기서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낫다 해서 그 낫다가 토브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고용한 사장님이 나 보기가 좋은 게 아니라 내가 오늘 성실하게 삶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죠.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합니다. 말로는 그렇게 하는데 일상에서 불성실하게 살아간다면 그거 역시 우리가 주님의 기쁨이 되지 못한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누구 밑에 종사하다 할지라도 마치 내 일인 것처럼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일하는 그런 성도가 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 입술이 패역한 자는 말을 잘못하거나 그래서 자기의 뜻을 추구하는 사람이 미련한 자예요. 공동번역에서 이렇게 이 구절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더럽게 재산을 모으니 가난해도 떳떳하게 살아라. 그리고 앞에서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의 반대되고로 입술이 패역한 자, 즉 입술을 잘못 놀려서, 아니 그릇되게, 아니 남을 속여서 부요하게 사는 사람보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난한 자가 낫다는 거죠. 우리는 보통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물질이 많아지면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대부분의 교회에서는 그런 하나님의 이 세상의 복을 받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성도라고 지칭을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가 얼마든지 다른 사람을 속여서 더러운 재물을 얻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부자가 됐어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저 사람은 하나님께 축복을 받았다라고 얘기할지 몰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렇지 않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평가에 귀 기울이기보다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갔느냐, 그걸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물질적으로 가난할 수 있어요. 형편적으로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도 하루하루 나에게 주어진 일에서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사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럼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나의 당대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도 나의 후대에 하나님이 갚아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 주어진 일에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는 그런 귀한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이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식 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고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가느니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여기서 지식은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지식입니다. 그런데 잠언은 성경책이에요. 성경책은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는 지식도 여기에 포함이 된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는 소원. 근데 이 소원이 있잖아요. 히브리어 네페시를 썼어요. 우리가 보통 혼이라고 하는 거. 영과 혼과 몸으로 분리할 때 그 혼에 해당되는 거죠. 즉 얘기는 뭐냐면 혼의 생각을 얘기하는 겁니다. 마음, 저 소원이라는 것이. 그래서 지식이 없는 소원이란 이 얘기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의 혼의 생각이니까 하나님의 지식이 없으면 어떤 지식이 있는 거예요? 나에 대한 지식이 있는 거예요. 내 생각, 내 판단.
근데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지 못하다는 거죠. 내가 아무리 옳, 옳다, 내가 이것이 확실하게 분명하게 옳은 길이다라고 얘기할지라도 하나, 내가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선택한 길이 혹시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않다, 선하지 않다라고 여길 수 있다는 걸 우리는 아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해야 되고, 일상의 삶에서는 주님의 뜻을 물어보면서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자기의 뜻과 생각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기도할 때도 그렇잖아요. 주님 이렇게 이렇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그 이렇게 이렇게 해주십시오의 그 밑을 살펴보면, 그 근간을 살펴보면 다 자기를 위한 것이 많아요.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어떤 뜻이 있냐고 물어보아야 돼요. 하나님이 내가 이 일을 하기를 원하시냐고 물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나의 중심 속에서 우러나오는 기도가 아닌 하나님의 뜻이 어떤 것인가를 살피면서 기도할 줄 아셔야 돼요. 그것이 지식 있는 소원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는 혼의 생각으로 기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그런 기도를 할 줄도 아셔야 돼요. 또한 발이 급한 사람이다. 이런 거는 뭐예요? 매사에 서두르는 거예요. 말보다 발이 앞선 사람들도 있어요. 어쩌면 세상에서 보면 그 사람은 막 근면 성실한 사람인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그렇지 않, 그것이 않고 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막 자기가 뜻대로 막 움직여야 되는 것 때문에 막 빨라, 빨리 움직인다. 그러면 때로는 주님의 뜻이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발을 먼저 움직이기 전에 주님의 뜻을 묻고 성령의 인도하심과 조명하심을 기다리는 훈련을 우리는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춘천에 있는 어느 교회에 가서 상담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아주 오래된 얘기죠. 근데 이제 한 성도님이 상담받으러 딱 오셨는데 갑자기 주님이 저에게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이 사람은 한 걸음을 걸어야 되는데 두 걸음을 걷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도 처음 접한 문장이에요. 그래서 그대로 얘기했어요. 권사님은 한 걸음 할 거를 두 걸음 하시네요. 그랬더니 막 박장대소 하면서 웃는 거예요. 자기가 성격이 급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그거 원치 않으시니까 말할 때, 걸을 때마다 주님께 묻는 훈련을 좀 한번 해보세요. 그랬더니 그분이 웃으면서 나가긴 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급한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급한 걸 막으시냐? 잘못 갈라고. 급하면 생각이 있잖아요. 하나님에게 가지 않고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착착착 움직여야 돼요. 그럼 우리의 생각은 늘 옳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잘못 갈 수 있어요. 여기서 잘못 가다의 하타, 히브리 하타가요. 거기서 파생된 단어가 하타인데 이것은 하나님께 죄를 짓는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단순히 내가 그냥 길을 잘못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것을 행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발이 급한 사람을 좀 조심해라. 저와 여러분이 발이 급한다든가 그런 것이 있으면 좀 천천히 가시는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그때 제일 좋은 방법이 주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주님, 이 일을 할까요 말까요? 이렇게 물어보면서 천천히 하시는 것이 우리가 주님의 뜻을 찾아갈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걸 아시기 바랍니다. 삼 절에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인간은요, 정말 연약하고 유한한 존재입니다. 한 치 앞으로 알 수가 없어요. 저와 여러분이 오 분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한 시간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미련하여서 자기 뜻대로 고집대로 살아가다가 자기 길에서 뒤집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굽다라는 것은요, 비틀거리다, 구부러지다, 뒤집어 엎다, 이렇게 이런 뜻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욕심을 내려놓고 주님의 뜻을 구하면서 살아가야 하는데 빨리 부자가 돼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막 무리하게 투자하거나 불법적인 일을 하다가는 큰 일을 겪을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또 자기 생각을 고집스럽게 말하고 우기다가 낭패 보기도 하는 겁니다. 문제는 그런 일을 겪을 때 성도들 중에는 그 잘못된 일이 하나님 때문에 생겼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떤 성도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님, 저를 좀 잘 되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교회도 헌금도 많이 하고 어려운 성도 많이 도와줄 텐데 나를 좀 도와주시면 안 됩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다가 어려운 일을 겪으면 주님이 잘못해서, 주님이 잘못 역사하셔서 내가 이런 일을 겪었다. 내가 잘못 갔는데 내가 잘못 간 거를 막아주지 않아서 이런 낭패를 겪었다든지, 아니면 저 일을 주님이 좀 도와주셨으면 잘 될 텐데 주님이 안 도와줘서 내가 어려움을 겪는다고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요, 내가 안 할 것 같죠? 근데 은근히 우리가 생각보다 많이 합니다. 저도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괜히 하나님, 주님 원망해요. 결국 그 일이 생기는 것이 다 원인이 나인데 마치 주님인 것처럼 우리가 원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조심하라고 오늘 삼 절에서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사 절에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 즉 친구가 끊어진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더하다. 돈이 많거나 권력이 있는 사람에게는 그에게 뭔가 얻을까 많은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만약에 제가 로또 복권이 당첨됐다고 소문이 나봐요. 그러면 생판 연락하지 않았던 사람도 연락이 올 겁니다.
실제적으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또 뭐 구청장, 군수, 시장, 도지사, 장관, 대통령이 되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아는 척 하겠냐는 거예요. 왜요? 그 사람을 통해서 뭔가 자기의 이익을 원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잘못됐다? 그렇지 않아요. 인간의 속성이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이 세상의 원리가 물질 만능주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뭔가 아는 체에서 자기에게 이득을 바라보려고 사람들이 모여드는 겁니다. 근데 반대로 가난한 지역, 돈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친구가 사라집니다. 아주 감쪽같이 사라져요. 연락해도 전화도 안 받습니다. 카톡을 보내도 읽지도 않고 뭐라 그래 그걸? 일, 일십? 아니죠. 일십은 읽고 씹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그거 말고 아예 읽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가난할 때, 힘들 때 성도에게는요 지극히 좋은 기회라는 거예요. 왜요? 주변에 아는 사람이 다 맡겼을 때 하늘의 문은 열려 있거든요. 이런 영, 놀라운 영적 진리를 아는 사람은 그때마다 주님께 기도합니다. 오히려 이럴 때 나를 도울 사람이 아무도 없을 때 자꾸 기도하게 돼요. 그러면요 영이 맑아집니다. 영이 맑아지면 주님의 음성 듣기를 쉽게 들어요. 왜요? 딴 데 바라볼 틈이 없어요. 주님 아니면 안 되거든요. 이 영적 세계는요 육적 세계와 달리 돈과 권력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목회자나 성도나 전혀 구별하지 않습니다. 누가 다가가느냐는 거예요. 누가. 그래서 누가 간절히 주님을 찾느냐. 그러면 나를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면 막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까? 막 돈이 막 하늘에서 굴러와요? 그렇지 않아요. 주님을 만나면 이 어려운 환경을 내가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돈을 벌 수도 있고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그분을 만난다는 거예요. 인격적으로. 그러니까 그 누가 뭐라 그래도 하나님이 있네 없네 너 믿음이 잘못됐네 잘됐네 그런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직접 만나는데. 그러니까 그 주님을 만나서 내가 있는 모든 일들을 감당해낸다면 비록 내가 가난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달려갈 수가 있는 겁니다. 주변에 친구가 없다고 서운할 일이 아니에요.
설령 친구가 다 떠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다른 친구를 보내주세요. 어떨 때? 내가 주님을 간절히 바라볼 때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내가 모든 게 막힌 것처럼 느낄 때, 아, 이때가 기회다 생각하고 오히려 주님께 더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 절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거짓, 결국은 속이는 겁니다. 벌을 면하지 못하다라는 건요, 무죄로 인정받지 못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피하지 못한다, 도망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징계에서요. 자기 자신이나 아니면 자기가 아는 사람을 돕기 위해서 다른 상대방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거짓 증인은 벌을 면치 못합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보다 그런 일을 잘해요. 왜요? 아는 사람이 다른 사람하고 막 싸우면 그 일에 잘잘못을 따지지 않고 내 아는 사람을 두둔하거든요. 자칫 잘못하다가는 그것이 거짓 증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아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요, 막 그럴듯하게 막 말을 잘해가지고 거짓말로 속일지 몰라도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누군가 친분 때문에 곤란할 것 같으면 증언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아, 내가 잘 모르겠습니다. 내가 잘 못 봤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빠져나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내가 누군가, 나가, 내가 아는 사람을 위해서 한마디 한 거짓말로 인해서 상대방에게 피해를 입힌다면 그, 그 죄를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그리고 여기서 거짓말하는 자는요, 거짓말을 잘해서 남을 사기치는 사람을 얘기해요. 이런 사람도 징계를 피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출애굽기 이십 장 십육 절에 내 이웃을 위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내 이웃을 속이지 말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속여서 자기가 부를 갈취하는 사람은 지금은 당장 좋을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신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 차면 하나님의 진노가 어떻게 임할지 모르는 거예요. 주님을 제대로 알지 못한 사람은 그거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일을 계속하는 거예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아시기 때문에 정말 할 수만 있으면 거짓말이나 거짓 증인을 하지 않으려고 애쓰셔야 돼요. 그래서 곤란할 때는 잘 모른다고, 그리고 특별하게 좀 형편이 되면 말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 죄짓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육 절에요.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다 친구가 되느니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까 뭐예요? 재물은 친구가 더해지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근데 여기서 너그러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관대한 권력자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돈과 힘이 있는데 사람이 너무 좋아, 착해, 좋아. 이런 사람들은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아요. 왜? 저 사람은 마음이 넓고 착하니까 내 부탁을 들어줄 거야 하고 다가온다는 거죠. 그렇지만 그렇게 너그러운 사람도 의롭게 행동하셔야 돼요. 무조건 잘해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자신이 너그러운 사람인 것을 자랑하면서 자기 만족에 취할 수, 있, 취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누가 나한테 뭘 부탁한다든가 뭘 요구할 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그 의를 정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닌 것은 아니라고 얘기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때로는 정말 지혜롭게 거절할 줄도 아셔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안 되는 거죠. 근데 거절할 때도 아, 주님이 하지 말랬어요. 나 못해요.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도 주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주님, 내가 어떻게 이걸 거절할 수 있을까요? 그 물어보면 주님이 좋은 기회를 주시든 좋은 문장을 주세요. 그 사람의 마음이 다치지 않게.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그것을 분별을 잘해야 돼요. 너그러운 사람, 착한 사람이 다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아요. 그 순간 자기를 드러낼 수 있거든요. 나 이렇게 착한 사람이야. 나 이렇게 너그러운 사람이야. 이걸 뽐낼 수 있어요. 그걸 하나님이 더 싫어한다는 것을 꼭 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상에 선물 싫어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물론 어떤 사람은 누가 선물을 주면 이게 왜 나한테 선물 주지? 하고 의도를 찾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 좋아합니다. 그리고 좋은 의미에서 선물은요, 상대방의 마음을 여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만약에 내가 어떤 사람과 불편한 관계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럴 때 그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그 사람한테 정성거린 작은 선물을 주는 것도 그 불편한 관계를 해소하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선물은 그만큼 좋은 역할을 한다는 거죠. 또 선물을 주듯이 밥을 잘 사주는 사람이 있어요. 또 어려울 때 잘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에게는 막 사람마다 다 모입니다. 그게 인지상정이니까요.
그러므로 성도들은 좋은 의미에서 좋은 뜻으로 우리가 다른 사람한테 선물을 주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아야 돼요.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장로들을 모아다가 한 소리 중에 뭐라 그래요? 주는 것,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낫다. 할 수만 있으면 주십시오. 그래도 우리가 전도할 때도 꼭 뭔가를 주려고 하잖아요. 그 작은 거 하나가 사람들의 마음을 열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작은 거 하나라도 누구한테 주려고 하셔야 돼요. 근데 그냥 집에 있는 거 없는 거 막 주고 그러면 안 됩니다. 예전에 그 당근마켓에 어떤 분이 그 따뜻한 마음 그, 그 뭘 받고 싶어서 집에 있는 걸 다 거의 다 나눠줬더라고요. 부인 열받게. 그거 아니에요. 정신없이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나눠주길 좋아하되 그것도 분수에 넘어서 행동하면 절대로 안 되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칠 절에 재밌는 얘기가 있습니다. 가난한 자는 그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지느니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형제가 많을수록 모든 형제가 잘 살진 않습니다. 그래도 꼭 문제가 있는 형제가 있어요. 근데 그 형제를 주변 다른 형제들이 돕습니다. 근데 한두 번 도울 때 일어서야 되는데 그 형제가 게을러요. 일도 안 해. 그러면 돕는데 한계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미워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미워하다의 히브리어 사내는요, 증오하다, 아 싫어하다는 거예요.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사남매인데 그 부모님이 강남에 빌딩 하나씩 하나씩 나눠줬어요. 그, 그 형제는 안 싸웁니다. 서로 형편이 어렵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은 드물어요. 그런 분들은. 근데 단 두 형제라도 잘 사는 형제가 있고 못 사는 형제가 있어요. 근데 돕다 보면 버거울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와주는 사람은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고 도움을 받는 형제는 빨리 일어나려고 애를 쓰죠. 그래야 서로 관계가 좋아질 수 있는 거죠. 근데 막 게으르고 또 왜 안 도와주냐고 막 투정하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형제도 미워해요. 그러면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않겠느냐는 거죠. 여기서 재밌는 표현이 있죠. 따라가며 말할지라도. 이 얘기는 뭐냐면 가서 애걸복걸하다 할지라도 그들이 아예 없어져 버려요. 예?
그러니까 친구나 형제를 잃어가는 방법은 자기가 게으른 거예요. 그러니까 게으르면 안 돼요. 아까 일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를 하나님이 좋아하신다. 그래서 형제들한테 조금 조금 도움받을 때 얼른 일어나야 돼요. 그래야 서로 반목하지 않고 화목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성도는요, 형편이 어떻게 하든지 자기에게 주어진 일에 성실하게 행하는 그런 성도가 되셔야 돼요. 그거를 주님이 기뻐하신다니까요. 주님이 기뻐하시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주님이 기뻐하셔서 이 땅에 역사하시면 어떻게 역사하세요? 하늘에서 그냥 아, 내가 너한테 빌딩 하나 줄게 하고 빌딩 떨어뜨리지 않죠. 돈 쏟아붓지 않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모르는 사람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이 도우세요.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가난하여도 성실하셔야 돼요. 맡겨진 일은 완전하게 하려고 애를 쓰셔야 돼요. 누구한테 기도하면서? 주님께 기도하면서. 아, 나는 이런 능력이 있어. 난 이런 일 잘해. 하고 뽐내면서 일하는 게 아니라 주님, 내가 이 일을 할 수 없지만 나를 좀 도와주셔서 성실하게 일할 수 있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해서 성령의 능력으로 그 일을 하시려고 하셔야 돼요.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정말 생각지도 않는 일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진정한 하나님의 복을 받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저희들과 함께 계심으로 아버지 하나님도 귀한 말씀을 아버지 배웁니다. 하나님, 가난하여도 성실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능력으로 성실한 것이 아니라 주님을 의지할 때 성령께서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모든 일을 아버지 성실하게 행할 수 있게 하실 줄 믿고 달려가는 그런 성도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를 자랑하기에 앞서 주님의 역사를 기뻐하며 찬양하는 복된 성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신 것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